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은 보시는 것처럼 갭으로 떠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가가 일 점 칠 퍼센트에 떠서 삼 점 팔 퍼센트까지 아주 확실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자, 오늘 개인들이 엄청나게 매도를 했죠. 자, 개인들이 보시는 것처럼 거래소에서 약 일조 구천억, 이조 가까이 순매수를 한 것 같아요. 예, 이조 가까이 순매도를 하면서 오늘 주가는 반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인들이 매도를 쳐야지 올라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개인이 매도를 치면서 확실하게 어, 뭐 했고요. 지금 올라온 것처럼 지수는 아침에 시작을 해서 계속 상방으로, 예, 상방으로 움직임이 계속 나왔고, 저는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아침에 빼놓고는 계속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유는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수익이 날 수 있는 방법은, 예, 시장에 반대로 매매를 하는 게 최고입니다. 즉 개인들이 매도를 친다고 그러면 그건 시장이 반등이 나온다는 거죠. 코스피 같은 경우도 오늘 많이 올랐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코스피 같은 경우도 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했고, 그렇지만 이 추세를 돌리지는 못했다. 중요한 건 이 추세예요. 이 추세를 만약에 돌린다고 그러면 얘기가 틀려지겠지만 그 전에는 조금 위험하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다고 또 개인들이 막 확 달려붙으면 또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또 밀어붙이겠죠. 항상 여러분들이 그거를 명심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종목들 올라온 것들을 보면 시장이 올라온 거에 비해서는 종목들이 생각보다 좀 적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중에서 지금 저희가 아침에 말씀드렸던 종목, 어, 현대바이오나 현대바이오, 그 다음에 쎄노텍, 신라에스지, KMH하이텍, 키네마스터, 뭐 성안, 솔본, 알로이스, 한국컴퓨터, 뭐 오리엔트 정공까지 전부 다 저희가 터치를 한 종목인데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국석유부터 한번 보죠. 지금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저한테 포착이 안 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거래량이 너무 적어요. 예, 지금 이렇게 확 올라왔지만 실제 거래량이 어, 이만 구천 주뿐이 안 됩니다. 삼만 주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뭐 시작하자마자 그냥 점상을 붙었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가 건드릴 만한 종목이 아니죠. 뭐 무상증자를 하고 주식 그 주식 분할을 갖다가 결정을 했다는데, 지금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한국석유 같은 경우는 바로 그냥 올라오자마자 했는데 일주 무상증자 결정을 했고요. 한 주당 한 주 무상 결정을 했고, 그 다음에 현금 배당 결정을 했고요. 주당 천육백 원 현금 배당을 결정을 했고, 자, 주식 분할을 갖다가 오천 원에서 오백 원으로 주식 분할을 결정을 했답니다. 앞으로 한국석유는 계속 지켜보셔야 될 겁니다. 이게 거래정지가 풀리면 아마 상당히 괜찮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면 지금 십오만 원짜리가 일 대일 무상증자면 칠만 오천 원. 그게 오천 원에서 오백 원으로 모으면 칠천오백 원. 그죠? 칠천오백 원. 그 정도면은 한국석유도 충분히 이제 유동성이 확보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제, 어, 동물 실험을 갖다가 캐치를 못해가지고 욕먹은 종목인데, 어, 제가 봤을 때는 특별한 뉴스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뉴스를 찾아보니까 동물 실험 성공했다는 얘기가 나와요. 코로나십구 경구용 치료제가 동물 실험 효력을 확인했다는 뉴스가 떴고요. 아침에 거의 상분위기에서 시작을 했어요. 근데 이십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십사 퍼센트까지 빠졌다가 올라왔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어떻게 매매한다고요? 이런 거는요. 자, 최고점 시가 대비, 시가가 얼마예요? 시가. 시가가 사만 팔천이백 원 대비 삼 퍼센트 언더에서 매수를 하면 수익을 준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시가에서 언더 삼 퍼센트. 이것도 잡았으면 수익이 났을 겁니다. 자, 지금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앞으로 계속 이슈가 될 것 같은데, 해필이면 이제 실적이 안 좋다는 얘기, 그러니까 적자로 전환했다는 뉴스가 어제 나왔어요. 그래서 이게 왜 올라왔을까 시간외로 그랬더니, 예, 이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모른다 그럴 때, 예, 제가 모든 걸 다 알 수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모르면, 아, 제가 아직 못 찾았나 보다 그러고 잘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자꾸 인신공격하지 마시고요. 인신공격한다 그러면, 예, 보는 저도 기분이 나쁘겠죠. 제가 몰랐는데 여러분들이 잘 알려주시면 어떻게 돼요? 아이고, 진짜 고수분들 많네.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되겠지만은 저를 무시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참 잘난 척하네. 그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서로 인격을 좀 존중해 주면서, 예, 그렇게 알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최대한 알아보려고 하는데 못 찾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쵸? 네. 홈캐스트. 자, 홈캐스트는 지금 지난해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했다는 얘기가 나왔거든요. 근데 홈캐스트는 장중에 엄청나게 빨리 올라왔어요. 제가 장중에 보기는 했는데 실제 매매는 못했거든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시작하자마자 후다닥 올라오는데, 와, 정말 빠르더라고요. 일 분에 육 퍼센트, 일 분에 칠 퍼센트씩 올라왔다가 여기는 상한가에서 또 확 뺐거든요. 그래서 어, 흑자 전환 뉴스를 해가지고 올라온 게 생각보다 좀, 아, 그렇지 않나. 그런데 역시나 여기서 보면 지금 삼천백팔십오 원부터 이천팔백 원까지, 그러면 대충 한 삼백 원 이상 십 퍼센트 넘게 뺐다가 다시 올린 거죠. 그래서 지난해에 영업이익을 했다는 거, 영업이익 흑자 전환했다는 것 치고는 아주, 어, 성공한 케이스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종목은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해도 실제적으로 못 가죠. 그죠? 못 가는 종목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흑자 전환이나 그 다음에 그 뭐죠? 어, 뭐 계약을 체결하거나 이런 것들은 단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거 치고는 잘 버틴 거예요. 그래서 홈캐스트는 그런 이슈 올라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쎄노텍. 자, 어제도 설명을 해드렸죠. 자, 쎄노텍 같은 종목 잘 보시라고요. 그리고 쎄노텍이 지금 희토류 쪽에 대장이 될 거라는 얘기가 어제부터 해드렸습니다. 자, 미국 바이든 대통령 희토류 쪽 주요 품목 공급망 재검토 행정명령 서명 소식에 희토류 테마 올라왔고요. 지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가 십오 퍼센트, 저가 팔 퍼센트. 그러면 삼 퍼센트 언더에서 매수하면 이것도 수익이네. 그쵸? 여러분들이 매매법을 몰라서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고요. 매매 방법을 몰라서 수익이 안 나는 게 아니고 대응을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가에서 삼 퍼센트 밑에 매수를 하고 손절 삼 퍼센트 잡으면 수익이 나겠죠. 어쨌든 어, 쎄노텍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쎄노텍이 대장이었고 상 근처에서 한참 헤맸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리고 이 뒤에 유니온 머티리얼이 움직임 나왔었죠. 물론 유니온 머티리얼은 나중에 빠지긴 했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십구 퍼센트까지 유니온, 유니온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유니온은 엄청 약해졌어요. 유니온은 이제 대장을 내놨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약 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서 마감이 됐습니다. 희토류 관련한 이슈들은 앞으로도 계속 움직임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신라에스지. 자, 신라에스지 수산주로 올라오는 줄 알았거든요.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걸 봤고요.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고 저도 매매를 하면서 일단 신라에스지가 먼저 움직인 게 아니고요. 신라에스지보다는 지금 동원 아닌데. 네, 지금 원래 실제적으로 움직임이 먼저 나온 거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조동아원이 먼저 움직임이 나왔어요. 지금 한 시 오십칠 분이거든요. 한 시 오십칠 분에 움직임이 나왔고 그 다음에 한 시 오십팔 분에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즉 사조동아원이 먼저 움직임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바로 신라에스지가 수급이 들어와서 얼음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실제 사조동아원을 매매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신라에스지가 얼음된 다음에 움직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무슨 이게 그 수산주 쪽에 뭐가 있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신라에스지 같은 경우는 이재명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성안을 갖다가 뒤따라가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성안이 오늘 이재명주 대장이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한 시 오십 분부터 움직임이 나와가지고 쭉 해서 지금 보시면 한 시 십삼 분에 상한가를 갔고요. 물론 성안 같은 경우도 지금 계속 움직임이 나오면서 제가 요거는 구백 원대에 수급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런데 점심시간이 지나니까 이미 천백 원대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매매는 못했지만은 어쨌든 성안 같은 경우가 먼저 움직임이 나왔고요. 이재명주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신라에스지가 수다닥 수급이 들어오면서 아주 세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물론 얘네들이 수산주로 올라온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이재명 지사, 그 다음에 무상급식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신라에스지가 계속 움직임이 나왔고요. 정책 수혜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재명 지사가 삼십 퍼센트가 넘었다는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여러분들한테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렸어요. 그래서 신라에스지 같은 경우는, 신라에스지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상한가까지 아마 매매를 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제가 올라올 때 수급을 보면서, 어, 말씀을 드려가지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잘 챙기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재명 지사라고 해야 되죠. 이재명 지사가 지금 대권 후보로서 일 등을 확실히 굳히고 있어요. 삼십 퍼센트가 넘게 지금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특별한 일이 없다 그러면 이재명 관련 종목은 계속 올라갈 것 같고, 지금 대권까지 진행, 직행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신라에스지 잘 지켜보시고요. 자, KMH하이텍. 자, KMH하이텍은 뉴스가 뜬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자, 어, 왜 안 뜨죠? 자, KMH하이텍 같은 경우는 제가 웬만해서는 종목을 갖다가 뉴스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카피를 안 해드려요. 그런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KMH하이텍이 딱 얼음이 갑자기 됐습니다. 지금 거래량이 없는 상황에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 퍼센트 딱 붙어서 얼음이 됐어요. 이게 열 시 육 분이었어요. 그러면 열 시 육 분에 지금 여기 보면 열 시 칠 분에 자, 삼성전자가 쭉 해가지고 데이터센터 에스에스디 양상 페이스북 공급, 그 다음에 요거 삼성 KMH하이텍 공급 보인다, 이 얘기가 나오면서 자, 갭으로 뜨고요. 지금 삼 퍼센트 갭으로 떠서 바로 그냥 상한가까지 가버렸습니다. 대단하죠. 그죠? 세계 최초로 육 에스에스디요? 육 에스에스디? 예, 육 에스에스디가 아니라 에스, 세계 최초로 육 에스에스디를 양산을 한다고 그러는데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에스에스디 관련한 걸로 해서 고성능이죠. 예, 고성능 에스에스디 양산을 갖다가 한다고 그러는데 그 수혜주로 해서 케이엠에이치 하이텍이 얘기가 나왔고, 케이엠에이치 하이텍이 이렇게 붙이는 걸 제가 보고 케이엠에이치를 보시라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서 케이엠에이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습니다. 지금 이걸 매수를 하신 분들은 이십이 퍼센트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장중에 KMH하이텍, 케이엠에이치 갑자기 확 올라가는 바람에 둘 다 크게 먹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잘 챙겨서 먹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저도 상한가 먹었죠. 그 다음에 키네마스터, 키네마스터. 자, 매각 관련한 얘기가 계속 나오면서 지금 어, 구글에서도, 구글에서도 같이 그 구글 참여도 한다는 얘기가 찌라시로 돌았어요. 예. 매각에 구글 참여해가지고 매각 흥행 기대감이 계속 나오면서 키네마스터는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키네마스터가 처음 얘기 나온 게 만 오천 원이었는데 지금 오만 원까지 올라왔어요. 엄청 올라왔죠. 그래서 처음 매각 간다는 얘기 나왔고 만 오천, 어, 지금 오만 사천 원까지 올라왔는데 조금 더 움직임 나오겠죠. 그 다음에 키네마스터 모회사 솔본도 마찬가지죠. 자회사가, 자회사 키네마스터가 흥행이 좋아질 거란 얘기, 즉 잘 매, 매각이 될 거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솔본 같은 경우도 같이 움직임 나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키네마스터도 앞으로 뭐 완전히 매각되기 전까지는 기대가 될 거고, 매각할 때 뭐 글로벌 기업이나 아니면은 대기업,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네이버랑, 네이버랑 지금 구글이 들어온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다고 그러면 꽤 세게 이슈가 되겠죠. 그죠? 그 이슈만으로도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알로이스. 자, 알로이스는 넷플릭스 올해 한국에 오천오백억을 투자를 한다는 얘기로 오티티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급등을 한 종목입니다. 지금 보시면 오티티 관련한 종목 알로이스는 여기서 한번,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두 번 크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얘도 상승을 하고 움직임이 장중에도 확 나왔거든요. 이게 수급이 들어오는 게 보일 정도였습니다. 엄청나게 수급이 들어오고 여기서는 뭐 일 분 동안에 지금 백십만 주 정도 거래될 정도면 거래량이 엄청 터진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매매를 하시면 돈이 되겠죠. 그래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보시고, 알로이스 같은 경우는 오티티 얘기, 그 다음에 넷플릭스, 그 다음에 디즈니 플러스 얘기만 나오면 무조건 들어가시면 여러분들이 먹을 수가 있고요. 이런 것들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리딩클럽에, 예, 리딩클럽에 이런 걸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알로이스 같은 경우는 지금 열한 시에 요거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면 열한 시에 요렇게 찌라시를 드렸거든요. 정보를 드렸는데 열한 시면 요 정도죠. 요 정도에 지금 움직임이 나온 다음에 실제적으로 움직인 건 한 시 이후에 움직임이 나왔어요. 물론 짧게는 움직였죠. 근데 크게 움직인 건 한 시 이후인데 어쨌든 요런 정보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지금 이러한 정보를 아는 것만으로도 이런 종목을 매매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아시겠죠? 자, 한국컴퓨터. 한국컴퓨터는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지금 상한가 붙었다가 오후장에 좀 밀린 종목이죠. 한국컴퓨터는 음, 네, 지금 뉴스가 실적 호조가 됐고요. 전자화폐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여기에 보면 저 디지털 화폐, 즉 전자화폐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고요. 어, 우리가 이제 여태까지 그 한네트에서, 한네트는 지금 약하고요. 그 다음에 로지시스, 예, 로지시스가 지금 오늘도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오늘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가에서 시작을 해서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빠졌는데 지금 한국컴퓨터는 상한가를 갔습니다. 물론 상한가 갔다가 오후장에 밀렸죠. 그래서 전자화폐의 순환매가 아닌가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돌아가면서 올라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리엔트정공. 자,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 바이오 전부 다 이재명 관련한 종목이죠. 요즘은 이제 이쪽으로 많이 돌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형지 아이엔씨나 형지 아이엔티 아니면 어, 프리엠스, 동신건설, 동신건설도 오늘 움직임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걔네들도 좀 약했고, 에이텍, 에이텍티엔도 약하고, 지금은 오리엔트정공, 오리엔트 바이오 얘네들이 지금 움직임이 좋은데 오리엔트 정공이 특히나 오늘은 더 강했습니다. 오리엔트정공 같은 경우는 지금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왔고요. 오리엔트 바이오, 오리엔트 바이오는 지금 십팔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예, 상, 뭐, 오리엔트 정공이 밀리면서 같이 밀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종목들 움직임을 쭉 봤을 때 일단 경구용 치료제 관련한 현대바이오는 계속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쵸? 현대바이오. 그 다음에 쎄노텍은 이제 좀 떨어질 때 되지 않았나요? 그리고 KMH하이텍, 이재명주, 신라에스지, 키네마스터는 내일도 좀 약했다가 나중에 또 강해지겠죠. 항상 그랬습니다. 그래서 현대바이오, 그 다음에 본다 그러면 쎄노텍, 신라에스지, KMH하이텍. 특히 케이엠에이치하이텍은 조금 이슈가 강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일 잘 지켜보시기 바라고, 알로이스나 이런 뉴스 나오는 거 보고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시면 예, 내일도 아마 수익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목요일인데 금요일, 목요일인데 이제 많이 올랐어요. 내일은 금요일이죠. 자, 오른 다음에 그 반대로 또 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일은 조금 보수적으로 접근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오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드렸습니다. 모두 성취하시고 수익들 많이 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 이상 포카나인이었습니다.